다 죽어. 자, 한 대 더 때리고. 야, 저거 맞으면 나 쓰러진다. 저 등급 맞으면 나 쓰러진다. 자, 피하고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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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조금 얘 냉기라서, 아, 뭐야. 방패라서 별로 안 얼어있을 것 같기도 한데? 금방 깨질 거. 이거 봐, 이거 봐. 금방 깨져. 방패 들고 있는 애들은 지금 이 냉기 형태가 안 통하는 것 같아. 자, 죽음의 표시 한 번 더 쓰고요. 나 이거 버프 시간, 있는데? 왜 이렇게 용언이 안 차지? 뭔 용언이냐? 이거 뭐야? 안돼! 마우스 포인터 생겼어. 안돼. 알케미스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마우스 포인터가 생겨버렸어. 에본의 검과 방패가 있지만 별로 나한테 필요하지 않아. 자, 용언. 오케이! 야, 죽음 표시 3단계예요. 에테르 형태 이것도 3단계를 얻었네? 여기 두 개씩 있네, 뭐? 두 개씩 있는데? 아니, 이건 뭐지? 생명의 흡수 두 개나 있지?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뭐라고 할 텐데. 맞네. 저거 이게 두 개가 지금 그거네. 이 두 개가 버그야, 버그. 화염폭풍. 저장 한번 하고요. 구석구석 다 뒤져봐야죠. 아, 저기 나가는 길 있네. 여긴 뭐야 그러면? 아, 예. 여기 거기구나. 여기 퀘스트랑 관련된 곳인데 퀘스트를 안 받으면 예, 아무 의미 없는 곳이죠. 일단 죽음의 표식 3단계를 다 얻었어요. 3단계를 얻었기 때문에 용언 레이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어? 자, 이제 퀘스트다운 퀘스트로 가보자. 이쪽으로 가야 되나? 자, 일단 용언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뭘 할 거냐면은요, 데이드라 퀘스트를 할 거예요. 데이드라 퀘스트 여러 개가 있거든요. 자, 일단 보에시아가 부르는 소리부터 가볼까? 메리디아부터 가볼까? 뭐부터 가보지? 보에시아? 메리디아? 아니면 이 나미라? 야, 이게 세 개나 받아져 있네? 이건 뭐지? 표시가 안 됐는데? 이거 버그인가? 자, 보에시아 성소는 여기죠. 아, 참. 그 전에 그 버프 받고 아이템 정리도 좀 하고.
허스파이어 집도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컬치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살짝 아이템 정리 살짝만 하고.
Honored to see you again, my Thane.
늙은 곰님 반가워요. 일단 저 없애버리고 넣어놓고, 이건 사실 뭐 정리라고 해봤자 뭐 워낙 뭐 별거 안 갖고 다니기 때문에. <laughs> 됐어요. 버프 받고 가도록 하죠. <clears throat> 늘공님 마이크 바꿨어요. 마이크 뽀개져서. 그래서 어제 방송을 못한 거예요. 이 마이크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예, 예전에 쓰던 건 15만원짜리 헤드셋 마이크였는데 지금 하는 건 8,000원짜리 스탠드형 마이크예요. <laughs>
Trapping a dragon in Dragonsreach.
소리가 좀 틀리지 않나요? 근데 다 똑같다고 하시더라. 근데 다 똑같대요. 소리가. 별로 달라진 게 없대. <laughs> 그렇다는 건, 예, 여기였죠. 성능 차이가 없다는 거 아니야. 사실 마이크 맨 처음에 살 때 고민 좀 했어요. 예, 10만원짜리 좀 넘는 걸 스탠드형을 살까, 아니면 예, 4만원짜리, 6만원짜리, 4만원짜리, 2만원짜리, 8,000원짜리 이렇게 했었는데 <laughs> 일단 싸구려 사보고 정 아니다 싶으면 딴 걸로 바꾸자 해서 싼 거 샀는데, 예, 전에하고 똑같다면 뭐 바꿀 필요는 없죠.
이쪽 길로 쭉 가면 되나? 이제 용언 레이드는 끝났고요. 예, 여기서 끝냈어요. 죽음의 표식을 3단계 얻었기 때문에 용언 레이드는 거기서 끝내고 이제 데이드라 퀘스트를 하나씩 할 겁니다. 일단은 보에시아부터. 솔직히 보에시아 보상이 그게 옷이었는데, 갑옷 에보니 갑옷인가? 아무튼 좀 괜찮은 거였거든요, 기억으로. 이게 은신이 자동으로 되는 갑옷이었어요, 내 기억하기로. 반반님 어서오세요. 그래가지고 이게 나한테 별로 필요는 없거든. 내가 뭐 갑옷 입을 것도 아니고. 자, 보에시아 성소 저기 있네요. 보이네. 아유, 잘 올라간다. 좀만 더. 아, 이거 위로 올라간 게 있는데? 저 밑으로 차근 그 계단 밟고 올라가야 되는데 <laughs> 위에서 떨어지겠는데? 오! 오, 지금 위험했다. 드래곤인가? 왜 전투 소리가 나지? 얘네들 때문인가? 뭐야 이거? 야, 너 왜 투명이냐? 얘 HDT 때문에 투명인 것 같은데? 약국 사장님 어서오세요. 뭐야 얘? 야, 너 투명하면 어떡해? 나중에 찾을 때 힘든데?
We are Lord Boethiah's.
야, 투명하잖아.
Have you come to test your mettle? We are forged by Boethiah's example. We carve our will upon the world through our tongues and our blades. You are nothing. An empty vapor dispersed by the slightest breeze.
지금 쟤도 투명한 것 같아요. 얘도 상대 싸우고 있는데
Good. Perhaps I've misjudged. The Lord of Plots, Deceiver of Nations, Devourer of Trinimac, the Queen of Shadows, Goddess of Destruction, he who destroys and she who erases.
왠지 모르겠지만 불안감이 엄습해 오는데요.
Many are our Lord's lofty names, but they befit only us mortals. Intone her mighty names from now until the end of time. It is for naught. Names mean nothing to our Lord. She only cares for those who care for themselves, whose hearts are full of purpose, whose lives.
나는 각종 있는 버그 없는 버그 다 알려주는 것 같아. 이런 버그도 있다 뭐 이런 걸. <laughs>
If you desire a glimpse of our dark mistress, then this is what you must First, prove your tongue can wield a lyre.
이 스카이림엔 이런 버그도 있고, 버그란 버그는 다 걸리는 것 같아 한마디로.
Find someone, gain his trust, lead him to the shrine of our Lord. Next, instruct your thrall to touch the pillar of sacrifice. Its magic will ensnare him, bring him.
이게 동료가 한 명 필요해요. 그러니까 죽여야 되는 동료.
Then, girded with certitude, plant the ceremonial blade deeply so that the waters of his heart. If your will is strong enough, it will stir Boethiah in her dark mansion, and she will appear before you. That remains to be seen. But if it is so, and if Boethiah appears, then we will welcome you as one.
자, 희생의 단검으로. 왠지 여성 캐릭터만 지금 여기는 뭐 시체를 막 밖에다 두고 사는구나. 얘네들은 신도수를 어떻게 유지하지? 맨날 지들끼리 싸우고 지지붙고 하는데? 지들끼리 야 너 죽어 빠양 빵야 해서 죽고 태워 죽이고. 더운 백부장님 어서오세요. 칼 찔러 죽이고 희생용 단검으로 죽이고 이러는데 맨날 이거 얘네들 숫자가 유지되는 게 겁나 신기한데? 자, 일단 쓸데없는 동료 한 명 데리러 가도록 하죠. 리프트는 있는데 보통 남자 동료가 쓸데리 없어요. <laughs> 전 그래요.
I had another run-in with the Thieves Guild.
야, 음악방송, 아니 뭐 음악방송이래. 전투 음악 안 끝나는 건 아니겠지? 자, 끝났네. 여기에 500골드에 고용할 수 있는 남자 동료가 있어요.
They represent the reason I'm here.
I can't just ignore them, Eren.
You have some nerve coming back here after what you did to
여기.
My skill in battle is
Keerava.
항상 얘만 죽였던 것 같아.
unmatched. With a master of magic at your side, you'll have nothing to fear. Let's get going then.
자, 여기. 아, 그래요? 얘가 가장 나뿐만 아니라 다들 얘를 쓰나? 나는 항상 이거 얘를 쓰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인기인이구나. 보이시한테 인기인이야. 인기 많은 놈. 아, <laughs> 대금님도. 아, 이제 제대로 보이네.
If you wish to gain Boethiah's attention, you must slay a
아, 이제 제대로 보이네요.